석상발화의 V-log 시작합니다. 십만 칠천사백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
가 있잖아. 구만 팔천 킬로에. 응? 겁내 탔잖아. 만 킬로 넘었어. 아, 진짜 붙어있는 게 오래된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우겨.
구만 팔천 킬로미터, 구만 팔천 킬로미터의 엔진 오일을 교환을 하시고 지금 십만 칠천사백삼십구 킬로미터의 오일을 갈러 들어오셨습니다.
엔진 오일 없습니다. 엔진 오일 다 용액도 갈았고 미션 오일을 한번 갈아야지 이제. 아, 미션 오일도 빼야 돼.
오일이 엔진 오일이 전혀 찍히지 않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만 킬로미터씩 주행을 하시면 안 되세요. 시내 주행만 뛰시면서.
에어클리너 낍시다.
미션 오일은 어떤가 봅시다.
다 되겠어요. 내가 다 조회를 때려봤죠. 미션 오일만 안 갈았어.
음, 자동 변속기 오일. 어.
땡땡만 돌려봐.
새 거를 한 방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흠.
붙여 그냥.
새 거와 헌 거의 차이입니다.
저 벽면에, 벽면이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겠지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데, 알루미늄이면 양은 색깔, 은색빛이 나야 되는데 카본으로 다 뒤덮여 있어서 저 안에가 시꺼멓게 카본 덩어리는 있지 않지만 엔진 내부 벽면에 카본이 덮여 있습니다. 엔진오일이 여기까지 찍히죠. 여기까지. 엔진오일 위치가 여기까지입니다. 오일을 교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침전물이 묻어나오죠. 엔진 내부에 카본이 그만큼 많이 꼈다는 얘기입니다. 걸레로 다시 한번 깨끗하게 닦아 보겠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닦고 침전물을 없앤 다음에요. 엔진오일이 여기까지 찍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제 닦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보면 침전물들이 계속 묻어나오죠. 그만큼 엔진 내부에 오일 침전물이 많이 묻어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오일을 자주 교환을 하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엔진 내부의 마모도 금방 일어나겠죠? 엔진오일을 다 교환을 했으니 엔진룸을 세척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